당신의 아이를 죽인 사람이 눈앞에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법의 심판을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직접 심판하시겠습니까? 1931년 3월 6일 독일의 한 법정에서 한 여성이 권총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7발의 총성, 법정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안네 바흐마이어. 그녀가 총을 겨눈 사람은 바로 자신의 딸 7살 안나를 죽인 범인이었습니다. 마리안네는 1950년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나치 친위대 출신으로 가부장적이고 폭력적이었으며 어머니는 엄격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부모님이 이혼 후 16살이 된 마리안네는 집에서 쫓겨났고 그렇게 방황 속에서 두 번의 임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정된 삶을 꾸릴 수 없었던 그녀는 두 아이를 입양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아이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1972년 그녀는 딸 안나를 출산했습니다. 안나는 밝고 명랑한 아이로 자라났고 마리안네는 그런 딸을 위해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1980년 5월 5일 그날 아침 안나는 학교에 가기 싫다고 떼를 썼습니다. 전날 엄마와 다퉜기 때문입니다. 화가 난 채로 집을 나선 안나. 그녀는 친구 집을 찾아갔지만 친구는 학교에 가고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길 안나는 한 남성의 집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클라우스 그라보브스키. 그는 이미 아동 성범죄 전과를 가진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한때 강제로 화학적 거세를 당했지만 이후 약물을 사용해 이를 되돌린 상태였습니다. 우연히 안나를 마주친 그는 자신의 집으로 안나를 유인했습니다. 그는 짐승으로 돌변해 안나를 유린하고 온갖 몹쓸 짓을 범하였습니다. 다음날 경찰서로 한 여성이 찾아왔습니다.
내 약혼자가 아이를 죽였어요.
클라우스는 안나에게 몹쓸 짓을 한 뒤 범행에 발각되지 않으려 목을 졸라 질식시킨 뒤 시신은 종이상자에 넣어 강둑에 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약혼녀의 신고로 인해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고 이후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는 경찰 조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나가 나를 협박했어요. 돈을 주지 않으면 엄마에게 성추행당했다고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죽였습니다.
겨우 7살짜리 아이가 그런 말을 했을까요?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변명. 하지만 마리안네에게는 그것조차 끔찍한 고통이었습니다.